여기는 울산 동헌입니다. 울산 동헌에는 많은 부사들의 선정비가 남아 있습니다. 그 중에 좀 특이한 게 몇 개 있는데 전체를 다 훑어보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앞에 보이는 것은 선정비의 받침인데 상당히 큰 기부인데 누구 건지 모릅니다. 이게 세면을 발라놨어요. 물이 들어갈까 싶어서 세면을 발라놨는데 원래 중부경찰서에 있다가 이리로 다시 옮겼습니다. 원래 이 자리겠죠. 자, 제 오른쪽 편에 보시면은 이게 윤지태 영세 불망비가 있습니다. 원래 이 자리가 아니고 울산 태화 강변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옮겼다가 다시 동강비원 벽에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암벽에 있었어요. 암벽, 즉 마애비였는데 마애비인데 이걸 갖다가 다 잘랐습니다. 잘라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연꽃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서 주위에 꽃이 피어 있습니다. 우리 옛날에 처음에는 마애비 했는데 이제 마애비에서 하나의 독립된 비로 나타나왔습니다. 그 왼쪽 편에는 횡울산 군수 이규목인데 이분의 비만 이렇게 안내문이 없습니다. 울산 이분은 울산 사람입니다. 울산 사람인데 이분의 비가 울진 그 봉평에 가면 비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경북에 울진 군수를 했어요. 그러니까 그 당시 울진은 그 당시에는 강원도였으니까 강원도에 있었죠. 그래서 여기 비가 여기 있지 아니고 요 앞에 있는 여기 있었는데 공사한다고 다시 이분의 선산들, 이분의 가문의 선산이 이 안에 주변 마을에 있습니다. 주변 마을에 있었다가 보찬에서 옮겼습니다. 노준명이죠. 잘 아시는 노수신의 후손들입니다. 효종 때 오신 분인데 아주 비석이 상당히 대양이 큽니다. 김우식, 울수 군수 광무 때 시대고, 여기는 장성룡입니다. 우리가 잘 아는 이승만 정권의 장택상의 할아버지입니다. 장택상의 할아버지 비가 여기 있습니다. 이 장성룡의 아들이 우리가 잘 아는 그 박상진 의사에서 죽은 그 누구죠? 경상도 관찰사 한 그 사람이 그 이분의 양 아들입니다. 양부로 왔는데 박상진 의사의 그 후손, 저 뭡니까, 부하들에서 총살당합니다. 울산 이인설비, 이제 참령의 그 구연합인데 구연합비가 여기도 말고 경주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울산은 경상 자도 백마 거기 없어지면서 울산에 참의대가 들어옵니다. 울산 진위대, 신의대 올 때 그 당시에 총대장인 그 구연합입니다. 여기 말고 병영 1동 사무소에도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 기부들이, 받침들이 있고 기부도가 있고 그렇습니다. 여기는 부산 남필성, 숙종 때 인물입니다. 판관 민연임인데 이 판관들은 경상 뭡니까, 자도 병마사가 개말 때 울산 부사를 변할 때 판관을 두어서 이 일을 보조하는 시키는 그 업무가 판관들입니다. 울산의 판관이 이 민연이 말고 판관 그 송기양 씨가 제일 유명하죠. 송기양 판관이 제일 유명합니다. 그때는 그 임진왜란 이전에 광해군 때 인물인데 아주 유명합니다. 그 사람이. 또 여기는 이후천 인조 때 사람이고, 윤경진 울산부사, 그다음에 울산부사 이의열, 울산부사 이종호. 여기 보면은 확돌이 있고, 여기는 비석 받침들이 있고, 여기는 석등 받침도 있습니다. 아마 이 주위가 이게 아마 절터가 있었던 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울산부사 홍종주, 울산부사 이충익, 울산부사 이천주, 울산부사 이태진, 자, 울산부사 유봉진, 울산부사 유봉진 비가 두 개인데 하나는 저 입구에 있고, 자, 여기가 암행어사 유도제, 이도제비입니다. 예, 이도제는 전라북도 관찰사도 하고, 제가 이분의 비석을 많이 쫓아다녔습니다. 양산에도 있고 부산 기장에도 있고, 어딥니까 또 광양 거기도 있고, 또 저기 전주 그 삼내 도산에도 있습니다. 그리고 신산 한교에도 있고, 이분이 또 그리고 신안 앞바다 거기도 그 섬에도 있는 것으로 됩니다. 이분에 이제 전봉준을 잡아가서 하는 그 역할도 하는데, 어떻게 보면은 나라의 충신이지만 어떻게 보면 전라도 가면 이 사람이 조금 평가가 안 좋습니다. 근데 특히 이 돌이 좀 특이해요. 이 돌이 이제 울산에 있는 병영성 하마비하고 거의 돌이 같은 돌인데 이게 무슨 돌인지 모르겠어요. 아주 검푸른 빛가 있는 이도제의 그 비석 돌입니다. 김복일, 지금 울산에 남아있는 그 임진왜란 이전 비의 유일한 비입니다. 김복일 비가. 제가 김복일 선생의 묘도 갔다 오고 종택도 갔다 왔습니다. 그래서 이 비하고 이 비하고 지금 색깔이 맞지 않아서 아마 다른 돌이 아니겠나 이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. 제가 임진왜란 이전의 비를 한 55개월 다 조사했는데 몇 개를 한 5개만 보면 이제 다 조사 끝나는데 그중에 좀 울산에 남아있다는 것이 좋은 현상입니다. 경주에도 있고 경산에도 있고 또 군위에도 하나 있고 합천에도 있습니다. 임진왜란 이전 비가. 자, 신홍망, 그 다음에 도신수, 도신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김중건, 그 다음에 송인옥, 한홍렬, 박세병 비, 그 다음에 정기상, 윤흥진, 손극인. 손극인 비가 뒷면 좀 특이한 게 있어요. 뒷면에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좀 특이한 이쁜 기면이 있습니다. 이렇게 기면이 있어요. 이분은 우리가 빛을 보면 뒷면을 잘 안 보는데 기면이 이쁘게 있고, 여기 보면 용이 여의주를 딱 입이 두 마리가 딱 물고 있습니다. 여기에 좀 그런 좀 이런 것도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.
자, 여기에 있는 부사는 김헌수, 다음에 윤영한, 다음에 김기현, 다음에 유봉진. 유봉지가 두 개이죠. 유봉진 비가 두 개인데, 제가 여기에 있는 울산 부사 김기현 비를 좀 조사를 해봤는데, 어디 있냐면은 경북대 그 야외 박물관 하나 있고, 그때는 경북대 경북판관, 대구 판관이었습니다. 그리고 화원읍에도 대구 판관이 있었고, 또 어디냐면은 대구 경상감영에도 판관의 벼슬이 비가 있습니다. 그리고 청도 고현읍에 가면은 또 청도 부사를 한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. 또 어디냐면은 저 수원 남양 부사를 하기 때문에 제가 가면 남양읍 사무소 가보니까 이번에 비가 남아 있고요. 어디 또 오냐면 저기 나주에 가면 영산면 사무소에 하나 있더라고요. 또 그리고 저기 앞에도 대교 앞에 그 나주 목사를 할 때 선정했던 기록이 남아 있어요. 선정비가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저기 한 9개를 다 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울산의 인물들을 제가 많이 조사하고 쫓아다니는데, 여러 군데 비석을 한 사람들의 그 비석을 쫓아다 보니까 많이 연구가 되었습니다. 요 김헌수는 여기에 있는 그 우리 바나컨에 있는 심수보의 후손으로 알고 있고요. 이렇게 여러 비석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지붕에 초석들이 이게 남아 있거든요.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이제 이거는 이제 12지 그 부도인데 울산 박물관에 있는 것을 모형을 만들어서 여기에 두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 궁금한 것은 여기에 두었으면 좋긴 좋은데 어떤 사람들이 그 항토 전자대전에 이 사진을 올려두었습니다. 그러니까 울산 박물관에 걸 올리지 않고 여기 걸 올렸어요. 그래서 내가 그 지우라 그랬습니다. 참 수준 떨어집니다. 왜 그 있는데 멀쩡히 본관에 있는 본 경기 있는데 이 모조품 올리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. 그래서 내가 전화를 해서 이건 아니다, 지우라. 그래서 지워버렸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뭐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하나하나 다 인물의 평가는 우리가 할 수가 없습니다. 어떤 사람은 이 선정비를 뭐 부수라 없애라 하지만은 인물을 연구하는 데는 참 중요한 것도 있습니다. 조선왕조 실록에 없는 인물들이 가끔 비석에 이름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조선왕조하고 실록하고 또 조선왕조 실록에는 분명히 경상좌도 병마사라 되어 있지 않는데 비석에는 병마사라 되어 있었다. 이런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맞지 않아서 안 맞다 이래도 증명할 자료가 많이 부족합니다. 성정원 일기와 조선왕조 실록이 또 비석과 같이 삼위 합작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증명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고 보니까. 그래서 이 비석은 없애면 되지 않습니다. 없애서 보존을 잘 해서 역사를 연구하고 또 중요 인물들이 울산에 왔다. 그래서 알 수 있다는 것을 중요시 여기면 될 것 같고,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른 지역에 가면은 대부분 관찰사비들이 있는데 여기는 관찰사비들이 없습니다. 그게 큰 특징이에요. 기장가도 관찰사비가 있고 양산가도 관찰사비가 있고 부산가도 관찰사비가 있는데 각 지역마다 관찰사비가 남아있지만은 울산 동헌만 유일하게 관찰사비가 없습니다. 울산의 관찰사비는 언양 한 개에 다 있습니다. 그런 특징도 있다는 것을 알았으면 합니다.